안녕하세요. 노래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여기는 남사 화훼집하장이에요. 이렇게 후리지아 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은 중분이에요. 이렇게 중분인데 가격은 5,000원 합니다. 가격이 많이 내려왔죠? 꽃이 아마 많이 펴서 그런가? 이렇게 예쁜 꽃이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똑같이 5,000원입니다. 똑같은 포트예요. 이렇게 예쁘게 아주 예쁘게 폈죠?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꽃이 한 포트에 5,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기본 풀분이에요. 이렇게 기본 풀분인데 여기는 꽃이 아직 안 폈죠. 이렇게 몽오리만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6,000원씩 해요. 이 조그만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5,000원, 6,000원이에요. 얘네들은 이렇게 분이 큰데도 5,000원. 꽃이 많이 폈기 때문에 5,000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그 기본 풀분인데 6,000원씩 합니다. 이 아이들도 이 아이는 9,000원 합니다. 얘는 중분인데 빨간 핑크분이죠. 근데 얘네들은 또 9,000원 합니다. 그렇게 많이 피지는 않았어요. 얘네들은. 이렇게 피려고 하는 아이 있고 몇 송이 피어 있는 아이 있고 이렇게 많이 피어 있질 않아서 그런가 9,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용담꽃이 또 나왔습니다. 용담이 나왔는데 사각분에 있는 그 중분 크기 정도의 화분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얘네들은 가격이 12,000원 합니다. 가격이 많이 세죠? 12,000원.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쁩니다. 엄청 예쁘죠? <laughs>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저희 그냥 이거 사주세요.
12,000원씩 하네요. 이 청보라 꽃이 아주 매력적이죠? 엄청 예쁩니다. 그리고 클레마티스는 이제 세 포트 남았나 봅니다. 요 세 포트 이렇게 있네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페라고늄이 한 포트에 6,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인데, 이렇게 기본분에 있는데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마가렛이 이렇게 5,000원씩 합니다. 중분이에요. 이렇게 중분에 있는 아이가 5,000원씩 합니다. 또 요 흰꽃도 있어요. 흰꽃도 너무 예쁘죠? 마가렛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또 요 뒤에는 꽃이 핑크, 핫핑크예요. 얘네들도 5,000원씩 합니다. 저쪽은 짙은 빨강, 여기는 핫핑크. 이렇게 흰색 세 가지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기본 풀분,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2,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2,000원씩 해요. 이렇게. 근데 여기도 빨간색, 핫핑크, 흰색, 또 여기 노란색도 2,000원이에요. 얘도 기본 풀분인데 이 아이도 2,000원씩 합니다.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laughs> 엄청 예쁘죠? 그리고 이쪽엔 아네모네. 요 청보라 엄청 예쁘죠? 이렇게 흰색도 있고, 이렇게 흰색도 있는데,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이 청보라를 너무 좋아하죠. 예뻐요. 엄청 예쁩니다. 2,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루피니스도 7,000원씩 합니다. 저번에 꽃 많이 피웠었죠. 근데 이렇게 꽃몽우리가 있는 요 아이들 7,000원씩 합니다. 아네모네 많이 <laughs> 엄청 예쁘죠? 가자니아도 2,000원씩 합니다. 한 포트에. 이렇게 가자니아 2,000원씩.
기본 포트예요. 그리고 요 신의 날이야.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노란색, 핑크색, 흰색 이렇게 세 가지만 남아있네요. 얘네들은 2,000원, 2,000원씩 합니다. 신의 날이야. 그리고 이쪽에 사피니아, 사피니아 6,000원씩 합니다. 얘네들은 중분이에요. 이렇게 아주 분이 큽니다. 크고 밥도 많아요. 그런데 6,000원 합니다. 작년에 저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 데려다 왔는데 아주 그냥 초겨울까지 꽃이 폈었어요. <laughs> 아, 얘네들도 엄청 예뻐요. 그리고 얘네들이 햇빛을 많이 받으면 요 색깔이 엄청 예쁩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 글록시아나 아직 피지는 않았는데 펴야지 요 색깔이 표현이 아주 예쁘게 되는데 피지를 않아서 한 포트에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중분이에요. 중분인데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그리고 요 아이는 페르시아인데 2,000원씩 합니다. 한 포트에. 근데 꽃이 이렇게 잔잔하니 아주 예쁘죠. 이렇게 예쁘니 잔잔한 아주 예쁜 꽃이에요. 페르시아 한 포트에 2,000원씩 합니다. 기본 풀분이에요. 기본 포트인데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호주매화 3,000원씩 합니다. 한 포트에. 기본 풀분이죠. 기본 풀분에 이 호주매화 아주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리고 요 바이올렛은 세 포트 남았나 봐요. <laughs> 세 포트 남았나 봐요. 3,000원씩. 그리고 요쪽에 아이도 이렇게 꽃이 폈는데 설화예요. 겨울에 피는 꽃인가 봐요. 설화. 한 포트에 4,000원씩 합니다. 근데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네요. 예쁘네요. 꽃이 숙어가지고 4,000원 설화.
그리고 여기 노랑 바람꽃. <laughs> 저 이 아이 드렸죠? 드렸는데 가격표가, 노랑 바람꽃 가격표가 4,000원씩 합니다. 저 2,500원인가 3,000원인가 줬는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꽃이 피니까. 그리고 여기 너도 모추 2,000원씩. 얘네들도 월동을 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코레우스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아주 예쁘죠? 잎장이 요런 색도 있고, 요 주황색에 가까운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도 있고, 또 이렇게 빨간 아이도 있고, 한 포트에 2,000원씩 하는데, 얘네들도 매력이 있네요. 얘네들은 엄청 크네. 얘는 아주 이렇게 매력적인 아이들이네요. 이 아이도 아주 매력이 있네요. 그리고 요 옆에 아이는 호주 매화? 이 아이가 호주 매화? 4,000원? 맞나 모르겠네요. 핑크레이디 6,000원. 핑크레이디. 핑크레이디, 뉴 핑크레이디 6,000원씩 하네요. 여기 클레마티스가 이렇게 피어있네요. 이런 자주색도 있고 흰색 있고, 핫핑크 있고, 세 가지인데, 꽃이 엄청 크네요. 멋있네요. 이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조그맣고, 큰 아이도 있고 조그만 아이도 그러네요. 꽃이 흰색은 엄청 크네요. 지름이 10cm 가까이 되겠어요. <laughs> 엄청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40만원. 40만원.
그리고 이쪽은 방울아젤리아. 방울아젤리아 2,000원씩 합니다. 철쭉이 그냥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2,000원씩 합니다. 기본 풀분이죠. 그리고 얘네들은 레오폴드는 3,000원씩 합니다. 꽃이 이렇게 이런 색깔의 꽃이에요. 레오폴드, 얘가 레오폴드 같아요. 엄청 예쁘죠? 얘네들 3,000원씩 합니다. 이 아이들은 가격표가 없네요. 얘네들도 아마 3,000원 할 것 같아요. 얘네들도 3,000원씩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예뻐요, 꽃이. 그리고 얘네들은 불꽃 아젤리아인데 한 포트에 3,000원 합니다. 근데 얘네들은 꽃 핀 아이들이 없어요. 꽃 핀 아이들이 없고 이렇게 다 몽우리만 있는데 어떤 꽃을 펴주려나. <laughs> 얼마나 예쁜 꽃이 피려나 <laughs> 궁금하네요. 한 포트에 3,000원씩 합니다. 몽우리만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철쭉과죠. 근데 얘네들도 가격표가 이렇게 없죠. 미션 2,000원씩 합니다. 이거 미션도 한테 엄청 예뻐요. 엄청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 핑크 플라이도 이 아이들은 7,000원씩 합니다. 한 포트에 증분인데 7,000원씩 합니다. 이 아이들 펴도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는 또 이렇게 딸기 6,000원씩 합니다. 딸기꽃이 예쁘게 폈죠? 딸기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저기는 또 딸기도 열려 있네요. 이렇게 딸기가 열려 있죠? 이렇게 예쁘게 딸기꽃이 폈습니다. 6,000원씩 하죠.
그리고 이쪽에는 왕수선화 4,000원씩 합니다. 한 포트에. 왕수선화.
좋아, 이게 좋아. 그래, 그 노란 거 가져가.
요 히아신스도 이렇게 4,000원씩 합니다. 얘는 수경으로 되어 있죠. 요쪽은 청보라꽃인 것 같아요. 저쪽은 어떤 색깔인지 모르겠는데 저 뒤에는 붉은 분이니까 붉은색이겠죠. 얘는 청보라꽃이 피는 히아신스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히아신스 2,000원, 2,000원 합니다. 이렇게 색색깔로 있습니다. 저도 요 무스카리 하나 두 포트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꽃이 피었는데 예쁘더라고요. 청보라색으로 보라색인데 아주 예뻐요. 근데 얘네들은 구근이 더 굵네요. 이렇게 세 개씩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꽃대가 다 올라오죠? 꽃대가 이렇게 세 개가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튤립인가? 튤립인데 2,000원씩 합니다. 한 포트에 2,000원씩 튤립. 이제 머지않아 또 튤립꽃이 만발하겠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튤립 원종? <laughs> 원종이라고 돼 있네요. 근데 이렇게 종이컵에 안에 풀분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가격표가 이렇게, 2,000원이네요. 가격표가. 2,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여기 수선화. 저희 집에도 이 흰 수선화 아주 예쁘게 펴있죠. 지고 있습니다. 저희 집 아이는. <laughs> 튤립, 노란 튤립. 아, 수선화. <laughs> 미니 수선화. 왕수선화, 미니 수선화.
확실하게 해야지 얘가 튼튼한
그리고 크로커스. 아, 이 노란 크로커스는 처음 보네요.
베란다 같은
이렇게 노란 크로커스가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다 시들으면 그때 이걸 위에 잘라내고.
이쪽에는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흰, 저희 집에 요 흰 거 다 졌죠? 또 요 뒤에도 노란 크로커스.
그러니까 저는 꽃핀 게 아니라 이 구근으로만 따로 사서 심어놨어요. 노지에다가.
아, 그러니까 이런 거 사서 요 배가 있으면 좋겠다. 그지? 이런 게. 하나 사야겠다. 바닥.
그리고 이쪽에는 화이트 왕수선화. 화이트 왕수선화인데 가격표가 3,000원인가? 3,000원이네요. 화이트 왕수선화가 3,000원씩 합니다. 얘도 엄청 멋있고 예쁘네요. 요 아이 보세요. 아, 멋있죠? 멋있네요. 꽃이. 그리고 이쪽에는 커피나무. 커피나무. 아, 기본 풀분인데, 2,000원씩 합니다. 2,000원씩. 그리고 이쪽에는, 폴리안 유칼립투스. 이 아이들은 4,000원씩 합니다. 4,000원. 또 이쪽에 먼저 보여드렸죠? 분재들. 근데 다 분재가 저쪽을 향하고 있어서, 이렇게 아주 멋있는 소나무 분재입니다. 얘네들은 가격이 잘려가지고 어떻게 가격표가 제대로 안 보이네요. 가격이 엄청 비쌌었죠? 그리고 이쪽에는 율마. 기본 중분인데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하는 율마.
그리고 이쪽에 있는 유칼립투스는 8,000원씩 합니다. 8,000원. 8,000원씩. 그리고 요 폴리안 유칼립투스는 10,000원씩 합니다. 얘도 중분이고 이 아이도 중분인데 종자가 틀려요. 종류가. 얘는 이렇게 잎이 크고 이 아이들은 저희들이 많이 보던 그런 유칼립투스. 이 아이는 뭐 신종인지 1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스노우 화이트 8,000원씩 합니다. 중분이죠. 8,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인시기니스 12,000원 합니다. 12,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개발 선인장들은 몸값이 고합니다. 화분도 커요. 큰 화분인데 26,000원 합니다. 가격이 26,000원. 색깔 보니까 흰색이나 아마 핑크색이나 연 핑크나 그럴 것 같아요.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